수식을 사용하여 조건부 서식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표에서는 이 완성 수량이 계획 수량을 달성한 행의 글꼴 서식을 다르게 지정해서 강조 표시를 하려고 합니다. 조건에 해당하는 행의 서식을 지정하려면 표 범위 중 필드명에 해당하는 이 제목행을 제외한 표 전체 범위를 지정합니다. 이 표에서는 A의 2번지 셀에서 J의 11번지 셀 범위를 지정하면 됩니다. 그런 후에 홈 탭의 스타일 그룹의 조건부 서식을 클릭하고 새 규칙 메뉴를 클릭합니다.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가 나오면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이라는 규칙 유형을 선택하고요. 수식을 입력하기 위해 수식 입력란을 클릭하고 이제 조건식을 입력하겠습니다. 완성 수량이 계획 수량보다 크거나 같으면 계획 수량을 달성한 것이겠죠. 첫 번째 완성 수량 셀인 J의 2셀을 클릭하고요. 크거나 같다라는 비교 연산 부호를 입력하고 계획 수량 셀인 B의 2번지 셀을 클릭합니다. 자, 그런데 입력된 셀 주소 형태를 한번 확인해 보면 이렇게 절대 참조 형태로 입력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절대 참조 형태로 입력하면 다른 셀들, 아래쪽에 있는 다른 행의 셀들은 비교를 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열은 고정시키고 행은 유동적인 형태의 혼합 참조로 셀 주소 형태를 바꿔야 되는데요. 자, 바꾸기 위해서 셀 주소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하고 F4키를 한 번, 두 번 눌러서 앞쪽에만 달러가 붙어있는 혼합 참조 형식으로 고치겠습니다. B의 2번지 셀도 역시 클릭을 하고 F4키를 한 번, 두 번 눌러서 앞쪽에만 달러가 붙어있는 형태의 혼합 참조 형태로 수정을 해야 됩니다. 자, 수정을 했으면 이제 이 조건에 맞는 행에 대해서 지정할 서식을 클릭하기 위해서, 지정하기 위해서 서식 단추를 클릭합니다. 서식 단추를 클릭하면 셀 서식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글꼴 탭에 글꼴 스타일은 좀 굵게 해주고요. 색상은 파란색으로, 그 다음에 효과 옵션에서 취소선까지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요. 자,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에서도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범위를 해제하고 보면 이렇게 계획 수량보다 완성 수량이 크거나 같은 행에 대해서는 지정한 서식이 표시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서 제가 제품 7은 계획 수량이 만약에 잘못 입력된 것이어서 계획 수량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계획 수량이 34,500이 아니라 35,500이었어요. 35,500으로 수정을 하면 완성 수량을 달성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서식이 자동으로 바뀌죠. 그 다음에 제품 2에 대해서는 계획 수량을 22,000, 42,000이 아니라 22,000으로 수정을 해볼게요. 자, 수정을 했더니 이렇게 역시 완성 수량이 더 많으니까 서식이 다시 자동으로 적용이 되죠. 자, 이렇게 지금은 행 단위로 조건부 서식을 한번 지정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열 서식을 한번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열 서식을 지정하기 위한 다음의 표에서는 재고가 0인 열에 대해서 셀 색깔을 회색으로 표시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제목 열에 해당하는 AB열, 이 제목 열에 해당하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전체를 범위를 지정을 하고요. 이제 조건부 서식을 지정하면 됩니다. 홈 탭의 스타일 그룹의 조건부 서식에서 새 규칙을 선택하고요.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에서는 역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클릭합니다. 자, 조건식을 입력할 입력란을 클릭하고, 자, 조건이 지금 뭐냐면 재고가 0인지 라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재고 셀에 해당하는 C의 9번지 셀을 클릭하고요. C의 9가 이퀄 0이냐 라는 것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역시 셀 주소 형태가 이렇게 절대 참조 형태면 다른 열에 있는 재고량을 확인을 해볼 수가 없죠. 지금 C의 9라고 해놓지 말고 이 부분을 클릭을 하고 F4키를 한번 눌러서 열 앞에 있는 달러 기호를 없애고 행을 고정시키는 9행에만 재고가 있으니까요. 이런 형태의 혼합 참조를 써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수정한 후에 서식을 한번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서식 단추를 클릭하고요. 셀 서식 대화 상자가 나오면 이번에는 채우기 서식을 한번 지정해 보겠습니다. 채우기 탭을 선택하고 회색으로 선택할 거니까 회색을 선택을 해주고요. 배경색을 선택해주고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다음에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에서도 확인을 클릭하고 이제 범위를 해제해 보면 재고가 0으로 돼 있는 열에만 이렇게 회색으로 셀 색깔이 채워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른 부분도 만약에 0이 아니라 이게 만약에 재고가 이 부분을 대전 지역에 제가 5월달 출고량을 없애가지고 재고량이 0이 안 됐죠. 그랬더니 셀 색깔이 그냥 다시 흰색으로 바뀌었고요. 다른 부분에 제가 만약에 재고량이 0이 되도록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어떤 걸 수정해 볼까요? 예. 부산 지역의 3월달 출고량을 87로 고쳐볼게요. 그러면 재고량이 0이 돼서 부산 지역은 자동으로 또 이제 셀 색깔이 이렇게 회색으로 바뀌게 됐죠. 이런 식으로 조건부 서식을 사용해서 행단위나 열 단위로 조건을 지정하는, 조건에 따른 서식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